안녕하세요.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농장입니다. 오늘은 한 송이 딸랑 펴서 외롭지만 그래도 멋스러움이 가득한 요 꽃 있죠? 너무 잼나고 예쁘게 생겼죠, 그죠? 요 아이가 펜던스 꽃이랍니다. 너무 이쁘죠, 한 송이가. 요 아이가 펜던스예요. 그냥 딸랑 한 송이 담아 달팽이 화분에 예쁘게 담겨 있는 펜던스랍니다. 펜던스가 이렇게 나만의 멋스러움이 가득한 꽃을 하나 딸랑 달아 나왔네요. 이 아이가 펜던스랍니다. 이 아이가 공작환 꽃이죠, 그죠? 이렇게 꽃이 꼭 보석 모양으로 예쁘게 피워져요. 이렇게 공작환 꽃, 가운데 동그란 얼굴에도 이렇게 꽃이 피우고요. 자구에도 이렇게 가지, 가지라고 그래야 되나요? 이렇게 자, 가, 가지에도 코딱지만한 꽃을 달아준답니다. 요 공작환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자, 자구에도 공, 자구를 잘라서 심어도 공작환이 생긴답니다. 요걸 커팅해서 한 십 일 정도 음건해서 심으면 가운데 동그란 얼굴이 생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동그란 얼굴을 가진 아이들 중에서 가지를 잘라서 심어도 안 되는 아이들도 있고, 공작환처럼 이렇게 가지를 잘라서 심어도 되는 아이도 있답니다. 이 아이가 공작환 철화죠, 그죠? 공작환 철화는 이제 요 가지들이 붙은 잎처럼 생긴 아이들이 가지들이 붙어서 생긴 철화고요. 요거는 이제 가지들이 붙어서 생긴 철화죠, 그죠? 예? 잎이 꼭 뭐 부채 모양으로 팔랑팔랑하는 이파리 모양으로 생긴 가지가 붙어서 생긴 잎이고요. 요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말린 아이가, 요 말린 부분 아이가, 아이는 요 가운데 문어 얼굴처럼 생긴 얼굴이 철화가 생겨서 생긴 얼굴이죠. 이렇게 공작화는 보면은 가지가 생겨서 생긴 철화도 있고, 가운데처럼 이렇게 문어 얼굴이 붙어서 생긴 철화도 있답니다. 이렇게 철화가 두 종류예요. 여기, 요식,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요건 잎이 붙은, 가지가 붙은 아이이고요. 요거는 문어 얼굴이 붙은 철화죠.
요 아이는 이제 얼굴이 뭐 수두룩 달렸어요. 그죠? 공작환 군생이랍니다. 이렇게 군, 뭐 얼굴이 하나 있을 때하고는 또 느낌이 다르죠. 이렇게 얼굴을 여러 개로 수북히 키워도 뭐 또 다른 멋이 있답니다. 완전히 산발한 모습 속에 가운데 이렇게 동그란 얼굴이 숨어 있는 모습이 잼난 구석도 있어요. 요 아이는 공작환 군생이고요. 요, 요 아이는 공작환 군생 중에서도 뭐 여러 가지가지가 다 있죠. 가운데 머리 부분이 붙은 철화의 모습도 있고요. 요 동그란 얼굴이, 요게 동그란 얼굴의 철화 부분이죠. 이렇게 개 쌩얼도 군데군데 쌩얼도 좀 많이 나 있고요. 요 철화 모습도 있고요. 요 아이는 가지가 붙은 잎처럼 생긴 철화도 있답니다. 요 아이는 뭐 여러 종류가 다 있죠. 그러니까 쌩얼에 뭐 머리가 붙은 철화에 가지가 붙은 철화까지도 다 있답니다. 요 아이는 완전히 철화의 멋진 철화의 모습이죠. 뭐 용트림하는 모습이 웅장함도 있어요. 그죠? 요 아이는 공작환 군생이랍니다. 이렇게 다육이들은 멋진 모습 속에 여러 가지로 분류돼서 키우는 재미도 있답니다. 오늘은 공작환 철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도 뭐 오늘은 뭐 하늘도 푸르고 쾌청해요. 쾌청한 날씨만큼이나 아주 정오에 따끈따끈한 더위에 다육이 모습 농장에 불났답니다. 얘네들 꽃피면 난리 부르스 칠 거라 그랬는데 오늘 뭐 드디어 뭐 아주 그냥 완전히 불질러 버렸답니다. 얘네들 손가락 오늘 아주 화상에 전멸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그죠? 와, 이렇게 환하게 멋지게 피워주니까 절로 기분이 좋아요. 뭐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뭐 화사하면 끝내줍니다. 이렇게 손가락 선인장에 멋짐이 있기 때문에 뭐 일 년 내내 기다림이 너무 좋죠. 그죠? 개화 기간은 뭐 한 이, 삼 일 되더라도 이렇게 계속 꽃몽오리가 피어 올라오기 때문에 오랫동안 손가락에 불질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예쁜 백단 선인장이랍니다. 오늘은 백단 선인장이 김남조의 선정호수 다육이 농장을 완전 불, 불질러 버렸답니다.